선과 함께 가리개의 용도로 사용되는 산이 있습니다. 산은 홍양산과 청양산이 있는데, 홍양산이 어연 바로 앞에 위치하며 청양산은 의장대 가운데 있는 소여의 앞에 위치하여 행렬합니다. 고종대에는 정말 태양을 가리는 일산도 만들어서 사용하였습니다. 산과 선은 어연의 앞뒤에서 가리고 보호하여 현재 이 자리에 국왕이 존재하고 있음을 상징합니다. 홍개와 청개 역시 가리개를 상징하고 있다고 합니다. 의물 가운데 아직 소개하지 않은 것이 청룡당, 백호당, 주작당, 현무당의 4가지 당과 정, 모절입니다. 절은 왕명을 받드는 사신에게 주어서 국왕의 대리인임을 알리는 의물입니다. 고종이 황제 즉위식을 할 때 명성황후에 대한 황후 책봉례도 함께 거행했는데, 이때 황후의 사당으로 책봉 부물을 가지고 가는 정사에게 금절을 전달하는 의식이 있어 절의 사용 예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금절은 대한제국을 선포하면서 새롭게 만든 황제의 의물 가운데 하나였으므로 국조오례의에 기록되어 있는 모절이 같은 용도였는지는 정확히 확인할 수는 없지만 금절이 사용되었던 것을 참고로 하여 유추해 보았습니다. 정도 절과 재료만 다를 뿐 형태가 흡사하여 같은 의미를 가진 의물이라고 추측합니다. 명나라의 황제 의장에서 정은 천자가 국인의 사기를 진작할 때 사용하던 현수막과 같은 역할을 하였다고 하는데, 대한제국에서도 글자가 적힌 정을 새롭게 제정하였습니다. 하지만 국조오례의의 정과는 형태가 전혀 달라서 의미하는 바도 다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역시 의물은 좀 어렵네요. 깃발은 뭔가 명확한 것 같았는데요. 정확한 근거 없이 상징성을 유추하는 것이 무리한 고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징하는 바를 찾아가는 일이 매우 조심스럽습니다. 이제 4개의 당이 남아 있습니다. 이 역시 의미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원래 위나라에서 건물의 사방에 신수를 걸어 둔 데서 유래하였다고는 하지만 아직 제대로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대한제국기에 등장한 새로운 의장인 당, 정, 번, 개 등은 그동안 조선에서 볼 수 없었던 의물이었고, 제도는 명나라와 청나라의 그것과 매우 흡사하였습니다. 종류와 수량이 증가했다는 것은 황제의 권위를 높이는데 가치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사방당은 오방기와 마찬가지로 사방 신수의 보호 아래 국왕 그리고 황제의 권위를 높이는데 가치가 있는 의물이었다고 보입니다.
말씀을 들어보니까 대한제국기의 의물은 뭔가 매우 달라졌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황제국이 되었으니까 위상에 맞는 의장물들을 새롭게 만들었을 테니까요.
네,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대한제국 선포 당시의 노부는 조선시대보다 오히려 줄어들었습니다. 고종의 황제 즉위 과정을 기록한 대례의궤에 의하면 새롭게 만든 것은 금절 하나뿐이었고 황양산, 황개 등을 색깔만 황색으로 바꾸어서 사용하여서 조선의 세 장 정도로 간략했습니다. 미처 황제의 의장을 갖추지 못한 상태로 황제국을 선포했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화려한 황제의 의장이 나타난 것은 1902년 임인진년의궤였습니다. 당시의 의장을 소개해드리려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될 정도로 매우 다양합니다. 단순하게 의장물의 숫자만 가지고 비교하자면 국조오래의 대가노부의 의장이 약 160개 정도였다면 대한제국의 의장은 약 400개 정도나 되었습니다.
앞에서 증가한 의물에 대해 잠깐 말씀하셨는데 조선시대에는 볼 수 없었던 화려한 의장이 많아졌나요?
물론 임인진년의궤에 황제 의장 그림이 수록되어 있는데 채색화는 아니지만 흑백의 그림만으로도 그 화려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의장은 불과 5년 남짓밖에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1907년 순종이 황제로 즉위한 후에 행차 규정이 개정되어 황제의 거둥은 간단한 행차로 변화했기 때문입니다. 순종은 지방으로 순행을 갈 때도 기차를 이용하였으므로 화려한 어가행렬의 모습은 점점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말씀하실 때 남아있는 대한제국기의 유물이 있어 고증에 참고한다고 하셨었는데 그럼 이렇게 화려한 의물도 남아있나요?
좋은 질문이십니다. 현재 대한제국기의 의장인 깃발과 의물, 가마류 등이 고궁박물관에 남아 있습니다. 제가 아는 박사님께서 1986년 아시안게임 당시 어가행렬을 위해서 우연히 방문했던 창덕궁의 구선원전에서 거미줄과 먼지 속에 방치된 의물들을 직접 볼 기회가 있었답니다.
그 당시에는 전통에 대한 지식도 없었고 그다지 중요한 유물로 여겨지지 않아서 대충 보고 나왔던 기억이 있었다고 하시면서 당시를 생각하면 그날의 무지가 정말 후회된다고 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그 유물들이 몇 년 뒤에 수습되어서 박물관으로 옮겨 보수 과정을 거쳐 보존되어 있는 것입니다. 보존된 유물 가운데 깃발은 종류별로 꽤 많은 편이고, 의물은 선과 앞에서 말씀드린 금월부, 장도 정도입니다. 그 이유가 수습된 의물이 몇 점 안 되든지 아니면 보수가 힘든 상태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남아있는 쌍용단선, 홍화단선, 치미선 등의 색채는 당시 의물의 화려함을 엿볼 수 있고, 특히 청색 드림이 달린 예쁜 봉선은 국조오레이의 도설과는 다른 모습이라 더욱 흥미롭습니다.